고린도전서 15장 3절로 8절까지 천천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12 제자에게와 그 후에 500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나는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가? 지난주는 죽으신 거, 그죠? 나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 십자가의 죽으심을 믿는가? 오늘은 또 죽은 지 사흘 만에 부활하사, 그렇죠, 그죠? 나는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가? 십자가에서 달려 죽으신 것도 반드시 믿어야 됩니다. 그것을 못 믿으면은 구원이 없습니다. 또 역시 오늘 3일 만에 부활하신 거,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하면은 역시 구원이 없습니다. 이거 못 믿으면은 이걸 못 믿어. 이거 안 믿어진다. 구원이 없습니다. 100% 구원이 없습니다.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그렇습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보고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죽음이 뭡니까? 죽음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죽음이라는 것은 육체와 영혼의 분리입니다. 이 땅에 사는 우리 모두는 사람마다 조금 오래 살고 또 조금 일찍 죽고 뭐 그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은 안 죽고 영원히 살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죽는다 이 말은 우리의 영혼이 죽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죽는다 이 말은 성경에서 죽는다고 표현하는 것은 두 가지가 있는데, 한 가지는 바로 육신적인 죽음을 의미를 하고 육신적으로 죽는다는 것이고, 또 한 가지 죽는다는 것은 우리의 영혼이 죽는 것이 아니라 우리 영혼이 지옥 가는 걸, 그걸 보고 죽는다, 그렇게 표현을 한 곳도 있습니다. 어쨌든 우리의 영혼은 사실은 죽는 것이 아니라 천국 가고 지옥 가고 그 차이가 있을 뿐이지 죽는 것은 아닙니다. 사실은. 죽는 것은 우리의 육체가 죽는 것이고, 다시 말하면은 육체와 영혼이 분리돼 가지고, 원래는 죽기 전에는 육체와 영혼이 같이 있잖아요. 내 안에, 그죠? 영혼은 보이지 않지만은 우리 모두에게 영혼이 없다 그러면은 됩니까? 안 됩니까? 영혼이 없으면은 그러면 죽은 사람하고 똑같게? 예. 죽은 사람은 영혼이 떠나가 버렸으니까 그 사람은 사람이 아니라 그냥 고기 덩어리고 그냥 그런 거지. 예. 사람이 아니에요. 사실은 뭐 사람이라고 할 수가 없어요. 똑같은 사람이나 개나 모양만 다를 뿐이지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거 다 흙으로 돌아가니까. 나중에 흙으로 썩고 나면은 뭐 사람 죽은 흙이 다르고 뭐 개가 죽은 흙이 다르고 다릅니까? 다 똑같은 그게 다 똑같이 흙에서 왔으니까 흙으로 돌아가는 거. 그거는 사람이나 개나 돼지나 다 똑같은 거예요. 단지 사람에게는 영혼이 있어가지고, 개는 지옥 가고 천국 가고 안 하지만 사람은 영혼이 있기 때문에 천국 가고 지옥 가고 그 차이가 있는 것이죠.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은 죽고 나면 어디로 갑니까? 어디 간다 했어요? 우리 계시록 전에 공부할 때 어디로 간다 했습니까?
낙원, 이 땅
낙원으로 가죠. 낙원. 낙원으로 간다 했어요. 낙원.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은 어디로 갑니까?
음부.
음부, 게헨나, 음부로 갑니다. 음부로 가. 그러다가 그래서 영원히 음부에서 사는 것 아니고 낙원에서 영원히 사는 것이 아니지요. 영원히 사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이 재림한다면 다시 오신다 그랬잖아요. 예수님 다시 오시면 재림하면은 그때 낙원에 있던 음부에 있는 그 영혼은 그대로 있지만 낙원에 있는 영혼들은, 낙원은 천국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천국입니다. 천국 안에 낙원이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는데 천국이나 낙원이나 같은 곳인데, 그런데 낙원은 아직까지 심판을 받지 않는 사람, 아직까지 마지막 최종적인 심판을 받지 않는 사람이 영원히 그 가 있는 곳이고, 천국이라면은 그 천국은 나중에 최후 심판을 받고 난 다음에 영원히 사는 거기. 낙원에는 거기 육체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낙원에는. 낙원에는 영혼만 가는 곳입니다. 낙원은 영혼만 가는 곳이에요. 영혼만 가는 곳. 음부도 영혼만 가 있는 곳입니다. 지옥과 천국은 거기는 나중에 부활해가지고 영과 육이 다시 결합을 해서 지금 우리 썩어질 그 육체는 아닙니다. 거기는 황홀한 육체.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나서 사람들이 제대로 알아보지를 못했어요. 그럼 너무 황홀하니까. 그런 알아볼 수는 있어요. 나중에는 알아보는데 자세히 보면은 그 얼굴, 우리가 보면은 그죠? 지금의 주인이 얼굴하고 나중에 한 80년 후에 쪼글쪼글 했을 때 그때 주인이 얼굴하고 다르겠죠, 그죠? 다르겠죠? 자세히 보고 나면 어릴 때 봤던 그 주인이 이야기하니까 주인이 맞네 이렇게 봐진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겠죠. 그처럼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 예수님의 모습을 퍼뜩 알아볼 수가 없었어요. 전혀 다른 모습이기 때문에, 황홀지경에 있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다시 말하면 천국에 들어가면은 예수님만 그런 모습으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도 부활한 육체들은 그런 형태로 가장 좋은 모습으로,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완벽한 모습으로 들어가서 영원히 살게 되겠죠. 그러니까 부활이 좋은 거죠. 그죠? 예수님 재림하고 나서 부활해가지고 우리가 말한 대로, 우리가 지난번 공부한 대로 하면은 휴거를 하고 어린 양 혼인잔치에 갔다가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지상 재림. 처음에 휴거일 때는 예수님께서 공중 재림을 하시지만은 다음에 이제 혼인잔치 끝나고 나면 지상 재림으로 때려봐가지고 지상 재림, 그 다음에 뭐, 지상 재림 후에 뭐가 있습니까?
휴거.
예? 지상 재림이 아닌데 공중 재림의 휴거가 있죠. 무슨 지상 재림의 휴거를 해요. 사람이 죽어서, 예수 믿는 사람이 죽어서 낙원에 갔다가 예수님 재림하면은, 공중 재림을 하면은 휴거하고 휴거해가지고 예수님 만나가지고 혼인잔치 그 다음에 혼인잔치 끝나고 난 다음에 3년 반 지나고 난 다음에 후 3년 반 지나고 난 다음에 뭐 일어난다 했어요? 지상 재림 해가지고, 예?
대환란, 대환란,
어? 뭐라노?
대환란이라고.
3년 후, 3년이 대환란이지. 전 3년, 후 3년, 그래서 7년,
다시 계속 공부.
천년왕국이지, 천년왕국. 지상재림하면 천년왕국. 천년왕국. 그 천년이 끝나고 나면은 다 지금 예수님 재림 때 부활하지 못한 그 영혼들까지, 예. 그들은, 보면 성경, 그들은 천년이 차기까지 부활을 안 한다고 했어요. 그 안에 있더라 했어요. 예. 그러면 천년 지나고 나면은 그때는 예수 믿는 사람이나 예수 안 믿는 사람이나 다 이제 부활을 하는 거예요. 부활해가지고 그 다음에는 이제 심판을, 백보좌 심판을 받고, 영원 천국, 영원 지옥 가는 거라. 그 심판을 받게 되죠. 그것이 우리가 살게 될 앞으로의, 그건 이제 그 뒤로는 없어요. 그 뒤로 그게 끝이라. 그게 영원이니까. 그건 영원이니까, 영원. 왜 영원이라 한다고요? 거기는 시간 세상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은 우리 시간 세상이기 때문에 과거, 현재, 미래가 있지만은, 과거, 현재, 미래가 있지만, 그 영원 세상에 들어가면은 그 미래, 거기는 끝이라고요. 거기는 시간이 없어. 시간이 흐르질 않아요. 왜 지옥이 무섭다고요? 왜 지옥이 무섭습니까? 시간이 흘러야 거기서 나올 수 있는 기회가 있는데, 부활을 안 한다고 했어요. 그 안에 있더라 했어요. 예. 그러면 천년 지나고 나면은 그때는 예수 믿는 사람이나 예수 안 믿는 사람이나 다 이제 부활을 하는 거예요. 부활해가지고 그 다음에는 이제 심판을, 백보좌 심판을 받고, 영원 천국, 영원 지옥 가는 거라. 그 심판을 받게 되죠. 그것이 우리가 살게 될 앞으로의, 그건 이제 그 뒤로는 없어요. 그 뒤로 그게 끝이라. 그게 영원이니까. 그건 영원이니까, 영원. 왜 영원이라 한다고요? 거기는 시간 세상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은 우리 시간 세상이기 때문에 과거, 현재, 미래가 있지만은, 과거, 현재, 미래가 있지만, 그 영원 세상에 들어가면은 그 미래, 거기는 끝이라고요. 거기는 시간이 없어. 시간이 흐르질 않아요. 왜 지옥이 무섭다고요? 왜 지옥이 무섭습니까? 시간이 흘러야 거기서 나올 수 있는 기회가 있는데, 시간이 안 흐르니까 그건 시간이 흐르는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는 곳이기 때문에 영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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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계 볼 필요도 없어. 해가 뜨고 지고 하는 것도 없어. 그거는 밤낮이 없어요. 밤낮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영원히 뜨거운 불못에서 그냥 고통 가운데 있게 되는 거고, 천국이 좋은 이유는 밤낮도 없을 뿐더러 거기는 영원히 영원히 그래서 영원히 살 것이기 때문에 거기서 다시 뭐 심판받고 뭐 어떻게 뭐 그런 게 없으니까 그건 좋은 거라고. 주은이가 아무리 막 폰 게임이 재미있고 해도 그 천국 가면은 폰 갖다 주면 안 봐, 안 봐. 그거 뭐하러 봐. 그건 더 재밌는데. 그거 더 재밌는데. 예. 그렇게 좋은 곳이죠. 그죠? 이것이 우리가 겪게 될 앞으로 다음 우리의 인생입니다. 인생. 우리는 이 사실을 알게 될 때 예수님의 부활이 지니는 진정한 의미를 바로 깨달을 수가 있게 됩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부활이 무엇이고 또 우리에게 이 부활, 예수님의 부활이 어떤 의미를 주는가를 잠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부활이 확실한 역사적 사건임을 입증하는 몇 가지 사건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조금 전에 읽었습니다만은 고린도전서 15장 3절에 보면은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4절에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마지막에 이걸 부활한 것을 몇 사람이 봤습니까? 몇 사람이 봤다고 했습니까? 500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고, 한꺼번에 예수님 부활한 걸 500명이 한꺼번에 봤어요. 한꺼번에 한 자리에서 500명이 봤고, 이 500명 외에도 뭐 예수님의 제자들은 또 수많은 사람, 다른 사람도 여러 사람이 봤다는, 최소한 500명은 넘게 봤다는 얘기를 넘게 예수님의 부활을 봤어요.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나서 40일 동안 이 땅에 계시면서 이 사람 저 사람에게 나타나셨으니까 최소한 500명 이상이 이걸 봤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500명이라는 것은 늘 말씀드리지만은 성경에서는 500명의 숫자 안에 누가 들어가는 겁니까? 500명 숫자는 누굽니까? 남자 장정만 500명이다 그렇게 보면 돼요. 남자만. 여자는 죄송하지만 그때는 사람 숫자에 세지를 않았으니까, 여자와 어린아이는 숫자를 세지를 않았으니까 틀림없이 이 500명이라는 것도 그렇게 봤다고 보면은, 그렇게 셌다고 보면은 뭐 500명 본 게 아니고 1000명도 훨씬 넘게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했을 거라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 당시에는 어린아이가 어른보다 훨씬 숫자가 많았으니까, 우리 어릴 때도 안 그랬습니까? 어린아이가 어른보다 훨씬 숫자가 더 많았거든. 많았단 말이에요. 예.
그리고 남자보다도 여자가 더 많아요. 그러나 이때 당시에는 전쟁하고 뭐하고 보면 남자는 숫자가 훨씬 적은데 남자는 나가서 죽는 이유가 많았지만 여자는 덜 죽으니까 여자가 남자보다 더 많았어요. 적어도 한 천몇백 명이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했던 그들이 증인이죠. 증인. 예수님의 부활의 증인입니다. 이렇게 많은 숫자의 사람들이 동시에 그것을 봤기 때문에 거짓말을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죽음이 역사적인 사실이었듯이 예수님의 부활 역시 역사적인 사실이었다. 역사적인 사실이 아니라 같으면 우리는 뭐 예수 믿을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님의 죽음, 예수님의 부활 이것이 역사적인 사실이 아니라면은 우리는 예수 믿을 필요가 없어요. 바울이 얘기했던 것처럼 우리는 가장 괜히 일하고 있다는 거 이거 헛송시어 보내고 가장 불쌍한 사람들이 우리가 될 수밖에 없어요. 이걸 사실이 아니라면. 그 500여 명의 아니면 천 몇백 명의 이 사람들이 부활의 증인이고 또 부활의 증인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무덤을 지키던 병사들 아닙니까? 그들은 그 돈에 매수되어 가지고 뭐 거짓말 하라 하니까 거짓말 했지만은 예수님의 부활을 그들은 눈으로 똑똑히 목격을 했단 말이죠. 목격을 했어요. 목격을 했던. 예수님께서 돌아가시자 바리새인과 대제사장들은 예수님께서 살아계실 때 내가 3일 만에 부활한다는 것, 그걸 예언한 것들을 그들은 기억하고 그들은 제자들이 예수님의 시체를 훔쳐간 후에 예수님께서 부활했다고 거짓말로 돌아다닐까 봐가지고 걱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예 무덤을 지키라고. 다른 사람 무덤 안 지킵니다. 다른 사람 뭐 옆에 뭐 두 명의 강도가 옆에 매달려가지고 같이 죽었지만은 그들은 무덤을 지킬 필요가 없어요. 그들은 부활할 것도 아니고 지킬 필요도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무덤만큼은 군병들을 다 보초를 세워가지고 지키게 했습니다. 지키게. 제자들이 못 훔쳐, 시체 못 훔쳐가도록 지키게 했다. 경비병들이 예수님 무덤을 철통같이 지키기 때문에 제자들이 그 예수님의 무덤을 훔쳐갔다는 것은 그것은 불가능하죠. 훔친다는 것은 불가능한 것이고 있을 수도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경비병들의 철통 같은 경비를 뚫고 스스로 부활하신 것입니다. 경비병들의 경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시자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은 뭐 정신이 없어 깜짝 놀랐죠. 얼마나 당황했겠습니까? 실제로 부활할 거라고 상상도 못했고 훔쳐갈 거라고 생각했는데 훔쳐갈까 봐가지고 경비들 세웠는데 그런데 실제로 부활을 해버렸으니까 뭐 제자들도 뭐 제대로 못 믿었지만은 예수님이 그렇게 그렇게 가르쳤는데도 불구하고 제자들 제대로 못 믿었지만은 그 뭐 경비병이나 안 그러면 바리새인 서기관들 그 뭐 종교 지도자들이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놀랐겠습니까? 당황했죠. 그래서 그들은 경비병들에게 돈을 줘가지고 매수를 하는 것이죠. 너희들이 이렇게 이렇게 얘기해라. 제자들이 훔쳐갔다고 얘기해라. 그 유언비어를 퍼뜨리도록 그렇게 유도를 한 것이죠. 무덤을 지키던 경비병들은 누구보다도 확실한 부활의 증인들입니다. 그들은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예수님의 부활을 확실히 증언했습니다. 물론 돈으로 매수되어 거짓된 유언비어를 퍼뜨렸지만 그들은 누구보다도 진실이 무엇인지를 잘 알았고 예수님의 부활을 가장 먼저 목격한 사람들이 그들 아니겠습니까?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무덤이 빈 것은 제자들이 시체를 훔쳐갔을 갔기 때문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무덤에 경비병들이 서 있었다는 사실은 제자들이 예수님의 시체를 몰래 빼돌릴 수 없었다는 것을 확실히 보여주는 것입니다. 경비병들은 돈으로 매수되어 거짓된 소문을 퍼뜨렸지만 그들 자신은 누구보다도 진실을 알았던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은 확실히 부활하셨고 그것은 분명한 역사적 사실입니다. 그럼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예수님의 부활의 의미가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몸의 부활이었습니다. 마태복음 28장에 보면은 1절에서 10절까지 보면 예수님의 부활 장면이 쭉 나와 있는데, 예수님의 부활을 제일 먼저 목격한 사람은 경비병이었고, 여기 보면은 또 몇 명의 여자들이 예수님의 경비병들 빼놓고 난 다음에 몇 명의 여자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먼저 목격하게 됩니다. 이 여자들은 막달라 마리아와 그 외의 마리아 몇 명이 갔었는데, 이 여자들은 무덤이 빈 것을 보았고 또 천사들의 증언을 들었고 예수님을 나중에 직접 목격하기까지 합니다. 그런데 여인들은 예수님을 그냥 보기만 한 것이 아닙니다. 마태복음 28장 9절에 보면은 그들은 예수님의 발을 붙잡게 됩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분명히 육체를 가진 부활입니다. 그냥 예수님이 태어날 때 마리아와 요셉에게 누가 나타났습니까? 천사가 나타났지요. 그죠? 근데 그 천사는 몸이 없습니다. 눈으로 볼 수는 있었지만은 손으로 만질 수 있는 그런 천사들이 그 육체를 가진 그런 종류는 아니죠. 그런데 예수님은 손으로 만질 수 있는 육체를 가진 존재인 것입니다. 여자들은 예수님의 발을 붙잡고 그 발에 입을 맞추며 예수님을 경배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직접 또 제자들 앞에 나타나셨습니다. 그때 제자들은 영으로 보는 줄 알았어요. 왜 그런가 하면은 문이 닫혀 있는데, 문이 딱 닫혀 있는데 문을 열지 아니하고 그냥 쓱 들어왔기 때문에 영으로 보는 줄 알았어요. 우리 영, 영, 그죠? 영은 뭐 문을 닫아놔도 아무 소용이 없이 그냥 들어오지 않겠습니까? 영으로 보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손에 못자국을 보이시고 옆구리에 창자국도 보이시고 그렇게 하셨죠. 심지어 갈릴리 바닷가에서 뭐 고기 구워가지고 같이 음식도 잡수시고 그렇게 했지요. 예수님의 부활은 바로 이렇게 몸의 부활입니다. 육신 부활이라는 것이 영만 있는 것이 아니고, 영이라는 것은 죽지 않았기 때문에 영이 부활이라는 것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부활이라는 것은 몸의 부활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에 우리도 분명히 예수님의 재림, 예수님의 지상, 아니, 공중 재림 아니면은 저 지상 재림, 이 두 가지 있는데, 이때에 우리가 이제 부활을 하게 되는데, 이때도 우리 역시도 영으로 재림하는 것이 아니라, 영으로 부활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역시도 육체를 가지고 영과 육이 결합을 한다는 사실입니다. 육체적인 부활을 의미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부활하신 예수님의 몸은 구체적으로 어떤 몸인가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몸을 안다는 것은 다음에 우리가 부활했을 때 우리의 육체가 어떤 것인가를 우리가 짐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예수님의 몸의 부활을 어떤 육체인지 그걸 아는 것이 중요하지요. 요한복음 20장 19절로 29절에 보면은 그런 결정적인 단서가 나오는데, 부활하신 예수님의 육체에는 못자국과 창자국이 그대로 있었고, 이 사실은 부활의 육체가 지금 우리가 입고 있는 육체와 어떤 식으로든 관련이 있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이 사실은 우리가 새하늘과 새 땅에서 부활의 몸을 입고 내 부모와 또 형제들, 예수 안 믿었으면 어쩔 수 없지만은 형제들, 우리가 예수 믿는 우리 성도들이 같이 만났을 때 우리가 어느 정도 알아볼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알아볼 수 있게 되고, 우리가 그때 가면은 우리 역시 또 완전한 지식을 얻게 되기 때문에 우리가 만나보지 못한 아브라함도 베드로도 야고보도 우리가 가면은 아, 저분이 누가 안 가르쳐줘도 야고보구나, 저분이 아브라함이구나 다 알게 될 거예요. 알게 됐겠죠. 그죠? 죽은 나사로가, 거지 나사로가 누구의 품에 있습니까? 아브라함의 품에 안겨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뭐 나사로는 누가 아브라함이라고 가르쳐줘서 혹시 알았다 할지라도, 그런데 지옥 가게 된 부자는 어떻게 아브라함을 알아봅니까? 천국 가보지도 못하고 이 지옥 불구덩이에서 저 천국을 보면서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부른다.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이스라엘 사람들은 다 아브라함을 자기 아버지라고 생각해요. 자기 조상이니까 아브라함이에요. 아버지 아브라함이요, 아버지 아브라함. 어떻게 알아봅니까? 그가 아브라함 사진을 보고 알아봤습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예. 영적인 세계에 들어가니까 그렇게 알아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나 부활의 몸은 지금 우리가 가진 이런 육체와 전혀 다른 영광의 육체입니다. 육체. 만약에 그러면은 부활하지 못한 사람, 예수님 재림할 때까지 살아있어가지고, 예수님이 재림할 때까지 살아있으면 부활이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안 죽었으니까. 그죠? 그런 사람들은 그럼 그런 육신 가지고 지금 만약에 예수님 재림했다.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이 육신 가지고 그 천국 갑니까? 그러지는 않습니다. 예수님 재림하고 예수님 만나게 되면은 우리는 부활체가 아니라 변화, 다시 새로운 육체로 변하게 되는 새로운 육체. 그 증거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변화산상에 올라가셔가지고 변화산상에 올라갈 때는 예수님의 육신이 피곤에 찌들린, 예수님이 이 땅에 사셨기 때문에 사람으로 오셨기 때문에 피곤하고 얼마나 힘드시겠습니까? 막 내도록 기도하셔야 되고 금식도 하셔야 되고 또 가르치고 여기 사람 가르치고 막 병도 고쳐야 되고 막 얼마나 피곤하시겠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막 늘 피곤하셨어요. 그래서 막 주무시기도 하고 이렇게 했는데, 근데 그렇게 볼품없는 예수님, 예수님 볼품 없어요. 육신적으로는. 이사야서 53장 보니까 예수님은 참 지독실이 못생겼다고 그건 돼 있습니다. 육신적인 예수님. 마른 땅에 풀처럼 그렇게 볼품 없이 그렇게 그런 분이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볼품없는 분이, 볼품 없었던 그 육신이 그냥 변화산상에서 막 확 전혀 다른 모습으로 변화가 되어진답니다. 이것은 우리가 다음에 안 죽고 예수님을 만났을 때, 재림 예수님을 만났을 때 그런 모습으로, 그 모습이 바로 부활체고 변화체거든. 똑같은 거예요. 부활체나 변화체나 같은 모습으로, 황홀한 모습으로. 그러니까 막 베드로, 야고보, 요한이 그냥 막 뿅 가버리지. 뿅 가면 그냥 막 중언부언해. 이게 무슨 말을 자기가 무슨 말을 하는지도 모르는 소리를 막 이상한 소리 해서 합니다. 주님, 우리가 여기 있는 좋사오니 초막 셋을 치겠사오니, 하나는 예수님, 하나는 저 누구야? 엘리사, 또 엘리야, 또 하나는 모세, 같이 있자, 같이 살자. 너무 막 황홀해가지고. 그 우리가 만약에 부활이 되든 아니면 변화가 되든 그거는 뭐 동일한 모습으로 된다. 그렇게 보면 될 것입니다. 전혀 정말로 지금 우리 육신하고 이거하고 뭐 비교 자체가 불가능한 황홀한 지경, 완벽한 그 모습의 부활체로 부활이 될 것입니다. 새하늘과 새 땅에서 영원히 살아야 하기 때문에 이 부활체, 변화체는 늙지도 병들지도 않는 완벽한, 병균이 침지도 않아. 천국 가면 병원균도 없겠지만은 병원균도 침지도 않아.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완벽한 썩지 않는 그런, 썩지도 변하지도 않는 그런 육체를, 그걸 쌍꺼풀 수술할 필요도 없고, 그냥 뭐. 근데 문제는, 근데 늙지도 병들지도 않겠지만은, 근데 부활한 육체도 전부 다 똑같이 그냥 뭐 그 컴퓨터로 찍어내고 뭐 기계로 찍어낸 찐빵처럼, 찐빵 아니면은 붕어빵처럼 찍어내고 똑같은 육체가 있으면은 누가 누군지 어떻게 알아보겠습니까? 그런데 거기 가면은 우리의 이 땅에서의 삶의 흔적은 남아있다. 그렇기 때문에 거기 가면 문영주 집사님, 어이구야, 김목관 집사님, <laughs> 서로 다 알아볼 수가 있는 거예요. 알아볼 수. 그래도 뭐 머리가 허옇다 그런 얘기가 아니고, 뭐 머리가 허연지 까만지 그건 모르겠지만은, 그 가보면은 그대로 우리가 다 서로 알아볼 수가 있게 된다는 거죠. 사람마다 다 특징적으로 이 땅에서 있었던 특징들이 그대로 있다. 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육신을 보고 제자들이 알아봤듯이 손에, 거기 가가지고 지금도 예수님 손에 못 자국이 있는지 그건 모르겠어요. 그런데 있다 할지라도 그게 고통스러운 것은 아니겠죠. 고통스러우면 안 되죠. 그죠? 예수님의 부활은 몸의 부활입니다. 장차 우리의 부활도 몸의 부활이 될 것입니다. 할 거 많이 남았는데 큰일 났네. 오늘 다 먹었대. 여기까지만 합시다. 안 되겠다. 너무 많이 남았다. 원래 그렇게 길지 않은데 내가 너무 시간을 많이 끌었네. 잔소리가 많았네. 예수님의 부활은 바로 오늘 그 부활 중에서 첫 번째 한 가지만 말씀을 드렸습니다. 부활은 역사적인 사실이라는 사실. 이것만 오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역사적인 사실이다. 찬양하겠습니다.